반갑습니다. 이분은 경산에서 오셨는데 모자 달린 코트를 하나 갖고 오셨더라고요. 그런데 이 손님은 모자도 싫고 옷을 입으면 여기가 너무 벌어지고 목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 없다 그러면서 무슨 방법이 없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이거 모자를 떼푸고 스텐카라식으로 이렇게 목을 이렇게 쪼아주도록 이렇게 달면 되겠더라고요. 그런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모자도 떼고 다 분리했습니다. 이렇게 이게 모자고 이거는 털이고 이제 카라를 만들어서 달아봅니다. 이제 차이나 카라로 마무리를 다 지었습니다. 아까 영상에는 제가 스텐 카라라고 말을 잘못한 것 같아요. 밍크나 털은 거의 다가 차이나지 스텐 카라는 잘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목을 많이 감싸주죠. 이제 손님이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이 이렇게 벌어져서 따뜻하지도 않고 보기 안 좋다고 그래서 갖고 오신 건데 차이나로 마무리했으니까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 밝은 데서 카라 모양 자세히 보겠습니다. 대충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